이 차 이거 얼마짜리 같아요? 이 차가 일억 사천만 원입니다.
와.
그래 보여? 우리 와이프가 이거 예쁘다고 해서 제가 이번에 빌렸습니다.
어씨, 개 좋긴 좋네.
리뷰 리뷰 들어가 보자. 어? 비 오네. 아. 맞네. 와. 여기는 여, 여기는 강릉, 강릉입니다. 아무튼 이 차는 비엠더블유에서 만든 가장 본격적인 전기차입니다. 왜 비엠더블유가 세단 같은 경우에는 숫자 표시하고 사륜구동은 X고 전기차에는 I를 붙이거든요. 근데 이거는 아이엑스예요. 그러니까 아이엑스니까 전기에다가 사륜구동이라는 소리겠죠. 그러니까 전기차 에스유브이. 이 차 실제로 보면은 좀 되게 길어요. 이게 엑스 파이브 길이랑 같고 높이는 엑스 식스 길이랑 같대요. 근데 이게 얼굴이 커서 그런지 실제로 보면 엑스 식스보다 좀 낮아 보이긴 합니다. 그러니까 확실히 에스유브이에 비교해서 낮고 그리고 좀 길이가 긴 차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니 근데 진짜 얼굴이 너무 커요. 눈이 개 크고 이건 뭐 앞에 콧구멍 큰 거는 당연하고, 근데 진짜 얼굴도 큰데 이목구비까지 다 큰 그런 느낌입니다.
이게 레이저 라이트 들어가 있어서 밤에 진짜 스마트하긴 하더라고. 앞차 있을 때는 앞차 부분만 싹 빼놓고 이렇게 비춰주더라고요. 진짜 인텔리전트 스마트했고,
그리고 이게 진짜 놀라운 게 요런 단차라고 하죠. 철판과 철판 사이에 이런 단차가, 이런 데는 진짜 철판 철판 사이에 갭이 거의 안 보이죠. 이런 거를 너무 잘했고, 진짜 충격적인 게
요 보이세요? 요 안에 고무가 들어있습니다. 봐봐, 여기가 다 이렇게 고무로 돼, 이렇게. 그리고 여기 카본이고 막 미쳐 있어요. 나 진짜 깜짝 놀랐어요. 여기 카본 이렇게 쓴 거 보고.
우리 와이프가 이 차 보고 예쁘다고 했던 게 이 뒷모습이잖아요. 뒤가 진짜 깔끔합니다. 브레이크 등도 얇고 긴 형태가 저는 되게 마음에 들고요. 이게 이렇게 깔끔한 이유가 이걸 열면
이봐, 이 뚜껑이 뒷모 뒷차가 다, 다 올라가.
그래서 뒤가 이렇게 깔끔하게 떨어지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이제 후미등 같은 게 들어가 있죠. 어, 양쪽에.
근데 이것 때문에 이 안이 안 뚫려 있고 이거 막혀 있어. 그래가지고 트렁크가 트렁크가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냥 이 차급에 비했을 때 크진 않다.
아무튼 저의 생각을 물어보신다면 저 이 차는 조금 아 조금 애매해 애매해. 이게 되게 실용적이야. 높지도 않고 낮지도 않아가지고 타고 다니기 되게 편하고, 길어가지고 뒷좌석 엄청나게 여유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좀 그 트랙스, 나는 이게 결정적으로 이 차가 너무 떠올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사실 이런 자동차 형태가 되게 도심형 에스유브이 같은 이런 형태가 되게 스마트하긴 하고 합리적이긴 해요. 막 과시하는 그런 디자인이 아니잖아. 근데 또 보면은 막 저기 티타늄 금줄, 금테 저런 것도 있고, 시트 가죽 누빔 처리돼 있고, 왜 럭셔리 특 시트에 누빔 처리돼 있음. 그러니까 이런 거 보면은 전체 폼 팩터는 좀 약간 합리성, 스마트함 이런 걸 추구하고 futurism 이런 걸 추구하는 것 같은데, 또 이제 럭셔리도 들어가 있으니까 이제 저는 거기서 좀 이제 혼란이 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런 게 나는 궁금한 거야. 합리성, 스마트함에 럭셔리 같이 갈 수 있어. 고급스럽다는 게 뭐야? 이거를 이렇게까지 안 해도 되는데 그렇게까지 만들어서 고급스러워지는 거잖아. 근데 그게 합리적이진 않잖아. 그러니까 이런 혼란이 있는 거야, 나는 이 차가. 그래서 되게 전반적인 디자인은 제가 생각할 때는 좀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지 모르겠다. 어렵다. 예. 그런 것 같습니다. 이게 근데 뭐 비엠더블유에 높으신 분들이 연봉 많이 받으신 분들이 잘 하셨겠죠. 저한테는 좀 약간 어필이 되지 않는 거는 같습니다. 디자인은, 전체적인 디자인. 근데 이렇게 동네 발이 할 때 진짜 딱 타보면 제일 먼저 느끼는 게 승차감이 진짜 너무 좋아요. 제가 그래도 전기차를 꽤 많이 타보지 않았습니까? 저희 채널에 올라가 있는 리뷰만 해도 전기차, 제가 전기차에 관심이 있어서 이렇게 조용한 차들을 많이 타봤단 말이야. 전기차도 그렇고. 어 근데 타본 거 중에 승차감은 압도적인 일 위입니다. 이게 타이어에 스펀지가 들어간대요. 그리고 아까 전에 실링된 거 보셨죠? 도어 쪽에. 그래서 외부 소음이라든지 이런 게 다른 차에 비해서 현저하게 적게 됩니다. 지금 엄청 조용하죠. 게다가 이 서스펜션이 adaptive air suspension이 들어갔대요. 그래가지고 요철이, 와, 저는 진짜 이거 일반적인 우리가 택시나 일반적으로 많이 그냥 막 타는 차에 비해서 요철하고 흔들리는 게 한 십분의 일? 그래서 그냥 이렇게 슬슬 다닐 때 있잖아, 동네에서. 이럴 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핸들이 진짜 편해요. 이 핸들이 위에는 이렇게 높고 아래는 이렇게 낮잖아, 이게 중심선이면. 그래서 고속으로 움직일 때는 이걸로 움직이면 미세 조절이 가능합니다. 저속으로 움직일 때는 여기를 잡고 움직이면 이게 한 번에 확확 많이 돌아가니까 이런 주차 같은 거 할 때는 요거 잡고 하면 돼요. 그리고 이런 거가 진짜 내가 진짜 깜짝 놀랐어. 핸들 왜 이렇게 생겼나 했는데 다 깊은 뜻이 있었다. 역시 비엠더블유다. 자기 무슨 말인지 알겠어? 내가 지금 설명한 거?
응. 회전, 그, 회전 반경이 작고 큰 차이인 거잖아.
그렇지. 회전 반경이 다른 거야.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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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일단 차에 딱 타보면 제일 먼저 보이는 게 이 크리스탈입니다. 크리스탈 엄청 많이 썼어요. 이걸 빌드업 이때까지 했었거든요. 볼륨까지 크리스탈이야. 금테, 이거는 티타늄이래요. 그리고 오디오가 Bowers and Wilkins 이거 들어가는데, 이게 차가 기본적으로 방음이 잘 되는 데다가 스피커가 여기에 들어가 있거든요. 여기에도 고음부가 나오는데 클래식 같은 거 듣잖아. 그러면 솔로 연주자랑 그 뒤에 오케스트라랑 그 거리감이 있을 거예요. 그게 느껴질 정도야. 제가 들어본 오디오 중에 제일 좋지 않았어요. 이게 진짜 방음이 잘 돼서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이 뒤까지는 진짜 럭셔리한데 또 여기는 굉장히 미니멀함. 어, 이쪽은 또 갑자기 합리적이야. 버튼이 없고 아무것도 없고 길쭉한 스크린 하나만 딱 있는. 저는 이 개인적으로 이 길쭉한 디스플레이 진짜 찬성입니다. 의자 되게 편합니다. 의자 제가 장거리 계속 타고 있는데 허리 아프거나 그런 거 없었고, 이게 좀 쿠션이 있는 느낌입니다. 그래서 아까 서스는 그래도 단단 쪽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쿠션이 있다 보니까 이게 그 둘의 조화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전기차 플랫폼으로 만든 거다 보니까 이런 데 발 다 들어가고 해가지고 앉아 있으면 되게 쾌적한 공간이다.
저 아저씨가 우리 사진 찍고 있어.
이 차가 신기하긴 신기한가 봐, 그지? 뒷자리도 엄청 넓어. 뒷자리 엄청 편해요. 이게 뒤로 안 제껴진다는 게 좀 단점이긴 한데 제가 백팔십칠인데도 불구하고 요, 이런 공간감은 너무 좋습니다. 의자도 편하고 시트가 이렇게 생겨서 되게 개방감이, 앞에가 되게 잘 보여요. 무슨 말인지 알겠지? 뒤에 타서도 앞이 다 잘 보이고, 그다음에 막 이런 것도 있어요. 이건 뭔지 모르겠어. 그래서 이 컨셉을 헷갈리는 거 말고 단점은 이 오에스가, 이거 오에스 있잖아요, 운영체계 비엠더블유 iDrive 오에스, 이게 정말 불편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지금 열선을 켜고 싶다. 열선 많이 켜잖아요. 냉난방 시스템 메뉴 눌러. 그럼 이제 열선이랑 쫙 있잖아요. 그럼 이거 켜도 안 올라갑니다. 여기 이제 한참 헤맸어요. 이걸 켜려면 요 모든 냉난방 요거를 켜야 돼. 그럼 이제 여기 들어오고 그 다음에 눌러야 됩니다. 아니 근데 이걸 씨발 운전하면서 저걸 왜 저걸 해야 되냐고. 그러니까 이거 진짜 미쳐 있어요. 이런 거 말고 마사지 껐다 켰다 하는 것도 진짜 우리가 한참 찾았고, 시트가 마사지가 되거든요. 그지? <laughs> 이거 운전하면서 이걸 어떻게 해.
직관, 직관적으로 좀, 음.
승인권을 뽑아가십시오. 하이패스는 빠르고 편리합니다.
자, 이제 고속도로입니다. 제가 서울에서 강릉까지 왔다가 강릉에서 속초 갔다가 고성 갔다가 그 위로 왔다 갔다 많이 했거든요. 고속도로 많이 탔고 고속주행을 많이 했는데 이 차에서 제가 제일 마음에 들었던 점은 이 고속주행이에요.
차가 너무 안정적이고 너무 조용하고, 이거 아까 패킹돼 있는 거 보셨죠? 소음이 워낙 없다 보니까 이게 내가 육십으로 가고 있는 것 같은데 실제로 속도계를 보면 구십으로 가고 있고, 칠십으로 가고 있는데 실제 속도계를 보면 백으로 가고 있고, 이런 착각이 느껴질 정도로 아무런 부담 같은 거 없이 그냥 속도가 너무 잘 올라가고, 지금 이렇게 빨리 가는데도 정말 빨리 가는지 잘 모르겠어요. 이게 지금 승차감이 너무 좋아서 이 요철을 쭉 밀고 지우개처럼 쫙 깨끗하게 길을 밀고 나가는 그런 느낌이에요. 이게 제 생각에는 유럽은 그 왜 지티라고 해가지고 나라에서 나라 사이로 막 차 타고 막 걔네들은 다 뚫려 있으니까 장거리를 되게 많이 뛰거든요. 그거 용으로 만들어진 것 같은 느낌이 되게 많이 듭니다. 짐도 많이 실리고 되게 고속도로 타면서 이렇게 스트레스 안 받은 적은 처음인 것 같아요. 거기다가 비엠더블유 자율주행이 되게 유명해가지고 제가 생각할 때는 테슬라 바로 다음, 현대보다 조금 나은 정도. 제가 예전에 탔을 때부터 되게 많이 느꼈는데 역시 명불허전이었다. 곡률, 웬만한 곡률들도 다 잘 돌아가고 앞차와의 거리 조절도 되게 잘하고, 앞에 차가 딱 끼어들었을 때 급브레이크 밟는 거 없이 되게 사람이 운전한 것처럼 위화감이 되게 없었어요. 이게 정말 고속도로 주행하기는 정말 최적이야, 최적.
와, 저기 배만, 배 만들어서 나가는 데구나. 신기하다.
근데 이게 일억 사천이면은 결론적으로 좀 모르겠어. 나는 경쟁자가 너무 많은 것 같아. 뭐 카이엔도 있고 모델 X도 있고 그렇잖아. 그러니까 이게 그런 애들을 두고 얘를 선택하는 거는 쉬운 일이 아닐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그리고 그 왜 엑스 식스 있잖아. 스포츠카도 타고 싶고 에스유브이도 타고 싶은 사람들을 위해서 타협, 타협을 한 차. 근데 약간 그런 느낌이야. 이게 전기차의 합리성과 미래적인 느낌에다가 럭셔리까지 이제 두 가지를 이제 섞은 하이브리드 그런 느낌인 거죠. 내 개인적인 취향은 이렇게 타협한 스타일을 별로 제 취향은 아닌 거라서 제가 처음에 되게 컨셉을 되게 혼란스럽게 받아들였던 것 같은데, 확실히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 있거든요.
이런 거 좋아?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을 위한 차인 것 같습니다. 합리성과 럭셔리를 같이 가고 싶은 사람. 근데 돈은 많아야 되겠죠. 네. 이게 제가 타겟이에요 사실. 근데 나는 좀 모르겠습니다. 이 하이브리드 느낌을 나는 잘 받아들이지 못해. 나 타협을 안 하는 스타일이라. 자긴 좋아?
난 좋아.
<laughs> 자긴 좋다며. 어?
응, 난 좋아.
자긴 타협해서 좋아?
난 인생이 타협이라서.
그러니까 이런 사람도 있어. 아니 그러니까 이런 사람도 있는 거야, 그지? 엑스 식스 좋아하는 사람들 얼마나 많은데.
아니, 아니, 얼마나 실용적이야.
실용적인데 럭셔리하고.
럭셔, 럭셔리, 어, 럭셔리하고.
그러니까
근데 너무 비싸긴 해.
맞아. 그건 그런 것 같아. 와, 저분도 지금 왔나봐. 아무튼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비엠더블유 아이엑스 오십 여기까지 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이거 애매해.
삼십이 퍼센트?
어제 일곱 시 이십일 분에 제가 정확하게 이걸 꽂았는데 지금 열두 시니까 열두 시간 된 열일곱 시간이 지났는데
삼십이 퍼센트밖에 안 됐다고?